2022년 3월 미국 뉴멕시코주 평화로운 오후. 식당 뒷골목에서 16살 소년 호세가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됩니다. 현장에는 범행 도구도 지문도 남지 않았습니다. 목격자조차 없는 막막한 상황. 하지만 경찰은 CCTV에서 결정적 단서를 포착합니다. 사건 발생 직후 현장을 급하게 빠져나가는 금색 승용차 한 대, 토요타 캠리. 이 평범해 보이는 차량이 오늘 사건의 유일한 열쇠이자 비극의 시작점입니다. 수사팀은 먼저 피해자의 여자친구를 탐문합니다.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사건의 단초를 제공합니다. 남자친구와 제 오빠가 사이가 안 좋았어요. 오늘 둘이 만나서 싸움을 하기로 했어요. 가족 간의 다툼이 비극으로 번진 걸까요? 형사들은 곧바로 옆방에 있던 여자친구의 어머니 엘리자베스에게 호세의 사망 소식을 전합니다. 그녀는 소식을 듣자마자 바닥에 주저앉아 오열합니다. 마치 친자식을 잃은 듯한 통곡. 하지만 형사들의 눈은 차갑게 빛납니다. CCTV 속 차량의 주인이 바로 그녀였기 때문입니다. 슬픔에 잠긴 척하는 그녀에게 형사가 기습적으로 묻습니다. 그런데 왜 당신 차가 현장에서 도주했습니까? 눈물을 흘리던 엘리자베스, 질문을 받자마자 표정을 싹 바꿉니다. 그리고 준비된 듯한 답변을 내놓습니다. 그 차는 아침에 도난당했어요. 완벽해 보이는 도난 주장. 하지만 형사들은 즉시 그녀의 아들, 16살 안젤로를 찾아가 사실을 확인합니다. 여기서 어머니의 가면을 벗길 결정적 증언이 터집니다. 엄마 차가 고장났다고요? 오늘 아침 제가 그 차를 몰고 면접을 보고 왔는데요. 아들의 진술로 거짓말이 들통난 상황. 궁지에 몰린 엘리자베스는 비겁한 본색을 드러냅니다. 자신의 혐의를 벗기 위해 경찰들에게 은근슬쩍 아들을 용의자로 몬 것입니다. 사실 아들이 욱하는 성격이 있다. 아들이 사고를 친 것 같다며 수사망을 아들에게로 돌립니다. 수사관들은 직감합니다. 이 어머니가 무언가를 숨기기 위해 아들을 제물로 삼고 있다는 것을요. 수사는 막바지를 향해 달립니다. 결정적인 smoking gun은 엉뚱한 곳에서 터집니다. 엘리자베스의 또 다른 아들 길버트의 페이스북 메시지 내역입니다. 지인이 사건에 대해 묻자 길버트가 답합니다. 엄마가 저지르고 동생한테 뒤집어 씌운 거야? 응. 알고 보니 어머니는 뒤에서 내가 감옥에 가면 가족 생계가 끝장이니 미성년자인 네가 죄를 안고 가라며 아들을 가스라이팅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안젤로는 모든 진실을 토해냅니다. 반가쇠를 당긴 것도 도주를 주도한 것도 모두 어머니 엘리자베스였습니다. 수사관들은 즉시 그녀를 긴급 체포합니다. 재판부는 엘리자베스에게 2급 살인 혐의로 징역 18년을 선고합니다. 엄마의 강요에 못 이겨 공범이 된 안젤로는 소년원에 수감되어 성인이 될 때까지 갇혀 있어야 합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강력 범죄가 아닙니다. 자신의 안위를 위해 친아들을 범죄자로 만들려 했던 모성이라는 가면을 쓴 가장 잔혹한 학대입니다. 법의 심판은 내려졌지만 가족에게 배신당한 소년의 무너진 삶은 누가 보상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가족이라는 울타리가 때로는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감옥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